뒤, 뒤에 조심하세요.
씨발, 에너지 탄약이 없어.
에탄? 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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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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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뒤에. 뒤에서 뭐 소리 났는데? 뭐 이거 날라다닌다, 위에.
여기 뒤에도 있다.
아, 앞에 저희 애들 지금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할만한데, 이거? 저희 딴 팀 붙었거든요. 이거 살릴만 하거든요, 지금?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니, 저희 끌고 올게, 끌고 올게. 안전하게. 뒤, 뒤도 한번 봐야 돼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진짜 이 새끼. 손 많이 가네, 진짜.
살렸어?
예, 나, 나 큰일 났다. 탄 없는데, 이제. 아, 좀! 살려주세요. 저희 들어가야 돼요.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죠, 저희.
쟤 있을 것 같은데?
좀, 조금만, 조금만 들어가면 된. 쟤 왜 안 와, 안 왔어?
쟤 히트 쉴드 깔고 그거 하고 있어.
아이고, 씨.
피 채우고 있어.
그냥 뛰어오면은, 아, 일단 저희까지 들어가죠, 저희끼리.
안 돼.
나는 그냥 왔는데.
더, 더 가.
아이고, 쟤 버려, 버려. 아이고, 진짜 더럽게 센스 없네. 어, 좀만 들어가가지고 했으면 살았을 텐데, 몇 번을 살려주는데 쳐 뒤지는 거요. 진짜 센스 더럽게 없다. 배너 복제해가지고 한번 살려볼까요? 어이구, 씨.
어, 저기, 저기, 저기.
저 근데 저 총알이 없거든요?
너는 그거 해.
저, 이거 한 번 쓰면은 안 되더라고요. 아, 복제기 또 저 위에 있구나.
이게 짚라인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그냥 가야 돼요, 근데.
얘, 얘 가스 있다.
아, 방, 방구 있네. 아우, 아파. 방구 맞으면 달리기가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알았네. 살려보시죠.
피가 안, 먹- 안 먹어져.
나이스. 쟨 또 <laughs> 바닥으로 떨어지. 아닌가? 바닥으로 떨어.
여기, 여기 배터리가 많다.
가져가세요. 쟤도 좀 이거 가져가라고 냅둘게요, 그냥.
응.
저희 들어가야 돼요. 에, 에탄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만. 일로 가야 되구만.
네, 이쪽으로 가야 돼. 예. 탄 필요하시면 저 보라색에서 한 번 더 하셔도 되고요. 어, 뒤에 또 싸운다, 이 새끼. 아, 나 피업? 아씨. Heat shield? Up, up. Nice. 아유, 또 뒤졌어? 몰라. 왜 이렇게 욕 무식한 이 친구야.
어, 여기 가깝다. 뭔가 멀
하, 부활 바로 시킬까요, 그냥? 주워 오셨어요, 혹시?
들고 왔는데,
아, 그냥, 그냥 바로 부활 눌러버리죠. 제가 이거 보호막 깔아드릴게요.
잠깐만.
아, 저, 저도 되죠? 오케이, 내가 깔게, 그냥.
있어? 아, 부활비컨 있는데, 있는데?
아, 부활, 그, 휴대용은 없잖아요.
어.
아유 씨. 아, 좆됐다. 아, 오른쪽에도 있는데? 저희 내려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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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보색이다.
오. 이제 진짜 여기서까지, 여기까지 해줬는데 진짜 또 뒤지면. 오, 저희 왼쪽 깎아요, 저희는.
어.
이제 일단, 일단 싸움 피해야 되거든요.
템 먹으라고.
아, 저, 치, 저 친구 또 뒤지겠다. 이렇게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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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살짝 올라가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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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건물까지 가야 되거든요.
건물 이 층에 있다.
여기 건물 안으로 들어가죠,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요? 바로, 바로 들어가요? 야, 너도 빨리 이거 해봐.
오! 여기 밖에 있다.
네. 저희 가야 돼요, 근데. 이거 방구 꺼, 방구 꺼지면 이게 개, 개피긴 한데. 저한테 오시면 돼. 오, 수류탄.
오, 뭐야!
천천히. 제, 제 쪽으로 오세요. 제 쪽으로 오세요. 제 쪽으로 오세요. 어, 제 쪽으로 오세요. 거의 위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저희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우, 박격포 미친. 자, 왜 이러는 거야. 아우, 저 친구 신났네, 그냥.
일로 와.
저 친구
나 쓰러지겠는데?
그거 안 타셔도 근데 됐을 것 같은데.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어차피 쟤들 내려오게 그냥 유도하면 되거든요. 아.
나 죽었어. 아, 링, 링에 있어가지고. 쟤도 죽었네.
우후! 야, 챔피언. 게임 들어. 어.